자, 여기 이제 마지막 우리 대표값에서 최고 난이도 십 점짜리 문제입니다. 이게 은근히 까다로워서 우리 계산 패밀리들이 많이 질문하는 유형 중에 하나였고요. 또 학교 시험에 등장했을 때 학교 시험 백 점 방정 문제로 등장하는 그런 유형, 심화 유형입니다. 이걸 어떻게 풀어내면 좋을까? 주어진 이 짧은 시험 시간 안에 우리 친구들이 빠르고 정확하게 풀어낼 수 있으려면 이런 문제들을 미리 또 경험하시고 미리 맛보셔야 합니다. 자, 계쌤과 함께 주어진 육 번 문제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자연수, 어떤 자연수 x에 대하여 다섯 개의 수가 있습니다. 어떤 자연수 x야? 먼저 사. 쓰면서 크, 크기 수는 나열할게요. 사, 육, 칠, 구, x가 뭔지 모르니까 제일 마지막에 일단 둘게요. x가 어딘지 몰라서. 이 아이의 중앙값. 그럼 다섯 개의 수에 있는 그 한가운데 값이 세 번째가 되겠죠. 크기 수 나열했을 때 x가 어딘지 모르니까 세 번째 있는 아이가 중앙값이 되는데 그 아이가 바로 A라고 되어 있습니다. 중앙값을 A. 문제 이해하고 있니? 그 다음 또 자료가 등장하는데 또 다섯 개야. 크기 순으로 일단 삼, 육, 팔, 십. 그리고 X를 또 몰라 우리가. 어, 또 몰라. 그죠? 어, X를 또 몰라. 어, 선생님 앞에다 써야 되겠다. 삼, 육, 팔, 십. X 모르니까 제일 마지막에 일단 둘게. X는 몰라서 마지막에 둔 거예요. 그럼 얘도 이제 다섯 개 수니까 이 한가운데 수 세 번째에 들어가는 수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 중앙값이 되는데 그 중앙값을 뭐라고 되어 있냐면 또 B라고 줬어. B라고. 응. 오케이, 오케이. 지금 자료화 정리, 주어진 자료화 조건을 지금 하나씩 정리하고 있는 거야. 자, 세 번째 자료 볼까요? 이번에는 삼, 오, 십구 순서대로 삼, 오, 구, 십 크기 순으로. X 몰라. 일단 제일 마지막에 줬어. 얘도 이제 다섯 개다 보니까 X를 제외하고 이제 세 번째 들어가는 크기 순 안 했을 때 세 번째 수가 중앙값이 될 거인데 그 중앙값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C라고 표현한 거야. 임의로, 임의로. 그런데 중요한 결정적인 게 뭐냐면 이 대소관계가 아주 명확해. 그러니까 얘 A, B, C는 문자도 다르지만 그 수마저도 다르구나. A, B, C 대소관계가 정확하게, 그죠? 명확하게 나와 있는 상태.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X, 그 X의 값의 범위를 구하는 겁니다. 여기다 이제 이제부터 이제 우리가 어 이제 추론을 해 나가셔야 돼요. 얘가 만약 얼마라면, X가 만약 얼마라면 이게 추론을 해 나가는 수밖에 없어. 생각을 해봐, 얘들아. 여기 가운데 들어가는 수로서 생각을 해봐. 여기 지금 육이 있고 여기 오가 있다. 그러면 오가 만약 온다면 순서가 바뀌면서, 그죠? 얘가 세 번째가 되고 얘가 오가 오면은, 그죠? 그러니까 봐봐. X가 오라면 오라면 얘가 오가 되어지니까. 그죠? 그럼 뭐가 돼? 네, 일단 A하고 B 첫 번째 자료의 중앙값, 두 번째 자료의 중앙값 둘 다 육이 되어집니다. 일단 말이 안 되죠. 같으면 안 돼. 대소관계가 명확해야 돼. 게다가 세 번째 자료의 값인 C는요. 어, 오, 오. 원래 같은 수를 이렇게 그대로 나열을 하니까 오가 돼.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럼 당연히 지금 오도 안 되는데 그 밑에 해당하는 일, 이, 삼, 사는 당연히 안 되겠네. 지금 이 오가 안 되면 얘 이항, 이항이 아니죠. 얘가 이쪽으로 가버리면은 사가 되었을 때 또 오가 되고 그 다음에 어, 똑같은 상황이 그대로 반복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아, 오 이하, 오까지는 일단 안 되는구나 확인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하나 숫자를 자연수니까 높여가면서 가는 거죠. 자, 가, 가능합니다. 육이면 육이면 아, 여기 중앙값이 육 될 거고 육이면 이것도 육이 될 거 아니야. 육이면. 어, 그죠? 어, 뭐야. A, B, C가 전부 육으로 같은 거는 뭐야. 지금 대소관계가 명확한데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고, 몇 개 안 남았어요. 이렇게 하다 보면 자연수라는 범위 자체가 한정적이어서 금방 나옵니다. 칠이면 칠이면 여기 칠 들어가고 칠 들어가고 칠 들어가면서 뭐야. 다 또 다 중앙값이 칠이 되어지네. 그치? 칠이 되어지면 A, B, C가 또 다 칠이 되어지면서 분명히 명확하게 뭐니까 대소관계가 명확하니까 칠도 아니라는 거죠. 자, 팔 갑니다. 팔, 팔, 팔. 더 빨리 할 수 있어. 지금 선생님 정리해 나가면서 가는 거니까 우리 개페이들이 사실 더 빨리 하실 수 있어. 팔이면 이쪽에 팔이 들어가야 되니까 X가, 그죠? 어, 중앙값은 칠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팔이 들어가면 그대로 팔이 될 거고, 팔이 들어가면 아 뭐야 또 팔이 되네. 그죠? 그럼 A는 칠인데 B하고 C는 둘 다 팔이 되어지면서 역시 또 명확하게 대소관계는 어, 명확하게 나와 있었는데 또 해당되는 사항이 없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X가 이제 구입니다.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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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들어가면 구가 들어가게 되면은 구가 여기 이제 위치할 거 아니야. 그럼 하나, 둘, 세 번째 구가 들어가면 하나, 둘, 어, 세 번째 팔. 구가 들어가면 그대로 하나, 둘, 셋, 오, 순서가 칠, 팔, 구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 상황이 만들어지는구나. 중앙값이 얼마입니까를 물어본 건 아니거든. 자, 내친 김에 십. 십이면 여기에 들어가더라도 변함없이 그대로. 그치요? 자, 십이 들어가더라도 변함없이, 십이 들어가도 변함없이, 나머지는 계속 나오더라도 그 변함이 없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뭐야? 구 이상부터는 다 되는 거구나. 구 이상부터는 전부 다 이, 칠, 팔, 구라는 중앙값을 가지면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구나. 그래서 그래서 만족하는 자연수 x의 값의 범위가 구 아이고, 잘못 썼다. 등호 순서가 구 이상이 되어짐을 찾아낼 수가 있겠구나. 구를 시작으로 해서 구부터는 계속적으로 각각의 중간값이 칠, 팔, 구 유지하면서 이 대소관계를 명확하게 만족하는 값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구나라는 걸 찾아낼 수 있죠. 사실 이걸 하나하나 이렇게 해본다는 게 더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경험을 해본 친구와 또 아예 안 해본 친구는 완전 달라지는 문제가 바로 육 번 문제입니다. 그래서 육 번 문제를 명확하게 한번 연습해 보시면서 어, 처음에는 선생님보다 더 연습 좀 많이 해본 친구들도 있을 거야. 응. 일부터 시작한 친구들도 있을 거야. 훌륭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얘들아 점점 점점 속도가 붙고 빨라지고 어, 과정이 또 이렇게 축소가 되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하나하나 해 나가다 보면 그 감을 익히게 되는 거니까 육 번 문제 이렇게 마무리 지으면서.